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용구 신임 법무부 차관이 한 달 전쯤 자신의 자택 앞에서 택시 기사에게 욕설을 퍼붓고 폭행을 가한 사실이 드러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당시 서초경찰서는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는다 그러면서 단순 폭행으로 내사 종결했습니다. 그냥 덮어준 겁니다. 그런데 이 문제가 조선일보에 의해서 보도되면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무엇보다도 이 서초경찰서가 왜 이용구 차관을 이렇게 봐준다는 겁니다. 어떤 경우를 봐도 이걸 이 단순 폭행으로 해석한 서초경찰서의 이 법 해석은 기적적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봐줄 수가 있는가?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이용구 차관, 변호사 당시 술을 마시고 이런 사고를 쳤는데요. 이용구 차관이 법무부 법무실장으로 근무할 당시 충격 문건이 하나 공개되었습니다. 2019년 만들어진 문건입니다. 이걸 보면 이용구 차관처럼 술이 취해서 택시기사에게 욕설을 하고 폭행을 하면 구속 기소됩니다. 실제로 택시기사를 때린 사람은 구속을 때렸습니다. 이런 사례가 공개됐습니다. 자, 법무부 지금 자폭하는 건가요? 도대체 자신들이 이렇게 강력 대응하겠다고 말해놓고 신임 이용구 차관은 봐줬습니다. 물론 당시 이용구 차관의 신분은 법무부 차관은 아니었습니다. 변호사였습니다. 그렇지만 얼마 전까지 법무부 법무실장을 지냈고 법무실장 당시 그 문건을 보면 보복, 난폭운전 및 도로위 폭력행위 엄정대응 이렇게 지시를 하고 케이스를 5개를 들었습니다. 그중 2개가 택시기사에게 뭐 욕설을 하고 폭행을 한 사람을 구속시킨 겁니다. 자, 이쯤 되면 이용구 차관 본인은 무슨 유체이탈법도 아니고 본인이 법무실장으로 있을 때 있었던 이런 일을 까맣게 잊었는지, 자, 자신은 법무실장이면서 이렇게 처벌하라고 강력 대응하라고 지시해놓고 본인이 실제로 술이 취해서 택시기사에게 욕설을 하고 폭행을 합니까? 그리고도 무슨 수를 썼는지 지금 SNS의 반응들을 보면 법무실장 시절에 이렇게 강력한 처벌을 해놓고 본인이 모를 리가 없다. 그러면 이 택시기사 피해자에게 큰 돈을 줬거나 아니면 권력을 이용해서 서초경찰서에 압력을 가했거나 뭐 이런 거 아니겠느냐, 이런 추측들이 난무합니다. 이거 규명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왜 서초경찰서는 이렇게 일을 처리했는지, 기적의 법 해석이라는 이런 타이틀의 기사까지 뜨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용구 차관 때문에 문재인 정권의 실체가 드러났다는 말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 늘 자기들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이렇게 가혹하면서 본인들이 죄를 저지르면 나는 아니야, 나는 빼줘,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이런 식으로 빠져나가는 게 아닌가, 이러니 문재인이 욕을 먹지, 이런 지금 비판들이 막 줄을 잇습니다. 이용구 신임 차관이 한 달 전 저지른 술 취해서 택시기사에게 욕설하고 폭행한 사건 때문에 문재인 정권의 인사가 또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에 이런 만행을 저지른 사람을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윤석열을 때려잡고 싶었으면 신임 법무부 차관에 임명하는지 20시간 만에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전임 고기영 법무부 차관이 윤석열 징계위원회를 저지하기 위해서 사표를 내자 바로 임명을 했습니다. 문재인 민정수석실의 스크린 기능도 이제 마비됐다는 말까지 나옵니다. 변창흠 국토부 장관 후보자까지 포함해서 지금 문재인 정권은 도대체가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인사를 막 하는지, 막가파 인사인지 문재인, 추미애 모두가 지금 도마 위에 오르고 있습니다. 신임 법무부 차관을 임명하는 과정에서 아무래도 청와대는 추미애 장관과도 의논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이런 사람을 한 달 전에, 불과 한 달 전에 자신이 법무실장 때 지시했던 것과 정반대의 일을 저지른 사람을 차관으로 임명하는지. 아무튼 문재인, 추미애 이번에 잘 걸렸습니다. 이용구 차관이 정말 열일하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용구 법무부 차관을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용구 차관이 지난달 초 택시기사를 폭행했다는 사실이 경찰에서 내사종결된 사실이 드러나면서 지금 SNS 인터넷 공간은 완전히 발칵 뒤집혔습니다. 주말에 이 뉴스가 거의 도배를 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사실이 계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이용구 차관이 법무부 법무실장이던 시절입니다. 지난해 8월 법무부가 보복 난폭운전 및 도로 위 폭력행위 엄정 대응을 지시한 사실이 새롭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coughs> 법무부는 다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이 문건에서 주요 처벌 사례 5건을 제시했습니다. 그중 2건이 택시기사를 폭행한 혐의로 구속 기소돼 실형을 선고받은 사건이었습니다. 자, 지난해 8월 21일이었습니다. 법무부는 이 보도자료를 배포하면서 법무부 장관은 검찰의 보복 난폭운전 및 이와 관련한 도로 위 폭력 행위에 대해 철저히 수사하는 것은 물론 <coughs> 범행 동기, 피해 정도, 동종 전력 등을 종합하여 죄질이 불량하다고 판단되는 경우 양형 기준 내에서 최고형을 구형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당시 법무실장은 이용구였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보도자료를 보면 이용구 차관은 이제 할 말이 없을 겁니다. 자, 검찰은 2017년 1월부터 지난해 8월까지 모두 4,922명을 특정범죄 가중처벌법 처벌 등에 관한 법률 위반, 운전자 폭행 등 죄로 처벌하고 그중 104명을 구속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법무부가 통계로 제시한 특가법 위반 혐의를 두고 경찰은 이 차관 사건을 형사입건하지 않고 폭행 혐의로 검토한 뒤 택시기사의 처벌 불원서를 근거로 내사 종결 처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단순 폭행은 특가법과 달리 피해자가 처벌을 원하지 않으면 처벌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용구 차관만 이렇게 단순 폭행 사건으로 덮어졌을까요? 자, 검사 출신 김웅 의원이 페이스북에 이 보도자료를 올리면서 말합니다. 야, 이 지시를 보니까 택시기사를 때린 자, 반말하고 욕설한 자를 구속했다. 법무부 차관님, 택시기사의 멱살을 잡고 욕설한 자를 즉각 구속수사라고 지시하셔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용구가 이용구를 구속시키라고 지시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당연하지 않느냐? 이 지시를 할 당시 차관님은 법무부 법무실장이었다. 그게 아니면 법무부의 명을 거역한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자, 법무부는 당시 보도자료에서 주요 처벌 사례 5건을 제시했는데 그중 하나는 70세 택시기사에게 반말과 욕설을 하고 동지를 집어던지는 등 위력으로 피해자의 택시 영업을 방해한 폭행한 피해자입니다. 구속 기소돼서 1심에서 징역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 징역형입니다. 이용구 차관이 변호사 시절 저지른 죄가 이 징역 1년을 받은 피의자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까? 무엇보다 검찰이 이렇게 강력하게 처벌한다고 했는데 이 사건은 검찰에 보고도 되지 않았습니다. 경찰이 덮어졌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지금 경찰에게 이렇게 권한을 많이 줘도 되는가, 지금 검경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비판이 빗발치고 있습니다. 경찰 못 믿겠다. 경찰 이제 보면 이렇게 하면 이제 문재인 정권 사람들 전부 다 봐주겠다는 이런 비판들이 나옵니다. 묵묵히라는 많은 경찰들을 정말 사기를 갖다가 저하시키는 이런 행위를 서초서가 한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이 자택 근처에 도착한 뒤 택시기사가 잠을 깨우자 멱살을 잡고 폭언을 했다는 의혹을 받는 이용구 차관, 이 사건과 빗대서 어떻습니까? 적어도 구속 기소까지는 모르지만 입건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풀어준다는 게 말이 됩니까? 자, 법무부는 이 밖에도 2017년 여성 택시기사에게 폭력을 행한 전치 2주 상해를 가한 피의자가 징역 1년 6개월 실형이 확정된 사건도 사례로 제시했습니다. 자, 이걸 보면 지금 서초경찰서가 이용구 차관을 변호사 시절 놔줬다는 게 정말 말이 안 된다는 겁니다. 도대체 서초서는 기적의 법 해석을 하십니까? 자, 이제 이 사건을 계기로 해서 문재인 정권의 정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김정철 변호사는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승차 하차 등을 위해 일시정차한 경우를 포함한다고 명시되어 있고 설사 단순 폭행 사안으로 처리할 사안이라도 수사는 반드시 한 뒤에 실제 운행 중 사안이 아니라는 판단을 내려야 한다. 반의사 불벌죄가 아닌 특가법 위반 가능성이 있는 사안은 무조건 일단 수사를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자, 서초경찰서의 이 사건 이미 시민단체가 이용구 차관을 고발했습니다. 윤석열 검찰 마십니까? 이거 빨리 잡아가십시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